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OPAMP의 슈미트트리거 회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미트트리거 회로는 어떻게 동작되는지 한번 보고 나서 슈미트트리거 회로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슈미트트리거 회로는 비반전 단자에 R1과 R2로 이렇게 출력을 귀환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입력에 차가 생기도록 만들어져 있죠. 입력과 연결이 안 되어 있습니다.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귀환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가 무조건 생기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플러스 Vmax가 되든 마이너스 Vmax가 되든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Vin이 플러스보다 낮다고 가정하면 여기는 플러스가 크기 때문에 여기는 Vmax가 전원 전압이 여기 걸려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전원 전압과 R1, R2의 분압된 전압이 여기 걸리게 됩니다. 자, 그라운드보다 일단 높은 전압이 0V보다 높은 전압이 되겠죠. 1V든 2V든. 그래서 여기에 걸린 전압보다 여기 전압이 높을 때 이제 반전이 일어나겠죠. 그 전까지는 낮은 전압일 때는 여기는 Vmax를 가지게 되겠고, 여기 플러스는 어떤 플러스의 어떤 특정 전압, 여기 분압된 전압이 여기 걸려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입력은 이 분압된 VUTP 전압 이상이 될 때, Vmax가 마이너스 Vmax로 바뀌겠죠. 마이너스 Vmax로. 결국 뭐냐면 VUTP 전압 이상으로 됐을 때 이쪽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VUTP 이상이 되는 순간 여기 이제 마이너스 Vmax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 Vmax니까 이제는 여기서 그라운드 사이에서 분압이 되면 이제는 VUTP 전압이 이제 변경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마이너스 몇 볼트 어느 정도 되겠죠? 마이너스 몇 볼트 R2에 전압 강화가 된 만큼의 전압이 되겠죠. 그래서 R1 더하기 R2분의 R2의 전압 곱하기 Vmax, 마이너스 Vmax 만큼의 전압이 VUTP 전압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극성이 바뀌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전압, 마이너스 전압보다도 더 떨어질 때, 이제 Vmax로, 플러스 Vmax로 가겠죠, 이제. 그래서 그렇게 바뀐다. 자, 슈미트 트리거 회로를 한번 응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Vout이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전원 전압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전원 전압이 바뀌지 않고 여기 예제에서는 최대 전압이 13.5V라고 가정을 했군요. 가정을 하면 여기는 분압이 돼서 얼마가 걸려요? 0.281V가 됩니다. 281V. 1km 양단에는 여기가 플러스 Vmax일 경우, 마이너스일 경우는 마이너스 0.281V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입력 파형이 이렇게 올라가면 플러스 2.81V가 넘는 순간 이제 반전이 일어나겠죠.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다시 반전하기 위해서는 플러스 0.281V가 아닌 마이너스 0.281V보다 더 낮을 때 반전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로 돼 있다가 마이너스로 반전하기 위한 올라가야 되는 전압은 플러스 볼트. 다시 반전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281볼트보다 더 낮아야만이 출력이 플러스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결국 비교 자체의 전압이 여기 출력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에 따라서 바뀌게 되는 거죠. 일반적인 비교기는 여기 전압이 일정한데 여기는 플러스냐 마이너스냐에 따라서 이렇게 전압 위치가 플러스 전압, 마이너스 전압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이 슈미트 트리거는 어떻게 동작되느냐? 여기서 전압이 반전이 일어나려면 VUTP 전압만큼이 변했을 때 얘가 반전이 일어나겠죠. Vmax로 바뀌겠죠. 그 이후로는 다시 플러스로 바뀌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위치에 있는 VLTP, LTP 전압보다도 더 낮을 때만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전압이 계속 올라가더라도 이게 마이너스로 계속 유지하고 있다가 쭉 전압이 다시 떨어져서 만약에 마이너스 VLTP 전압 미만으로 떨어지는 순간 max로, Vmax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느 한 점에서 플러스 됐다가 마이너스 됐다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플러스 될 때는 up TP, 마이너스 될 때는 low TP 전압보다 더 낮을 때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이 경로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슈미트트리거 회로 이런 특징이 있는 거를 우리는 히스테리시스라 그러는 거죠. 히스테리시스 특징. 한 가지 더 설명드린다면 어떤 입력 파형을 가지고 디지털화 시킬 때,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화 시킬 때 잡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잡음이 생겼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변동이 심하게 되겠죠. 특정 전압을 기준으로 움직인다면. 그런데 이 회로를 사용할 경우에는 한번 플러스가 되면 플러스 때 비교한 전압이 아닌 마이너스 때 비교한 전압은 다르게 되는 거죠. 달라졌기 때문에 전압이 변동이 생기더라도 한번 Vmax를 쳤으면 다시 플러스 Vmax로 바뀌려고 하면 다른 전압, low 전압보다 더 낮아야만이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러면 입력의 노이즈에 상관없이 안정적으로 동작되겠죠. 이상 슈미트트리거 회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